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울왕의 일생을 연구해보면요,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요. 백성들이 간절히 원해서 세워진 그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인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그렇게 선택받은 인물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고 왕으로서의 그 역할도 아마 잘 감당했다고 그렇게 기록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신망도요 아주 두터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땐가부터 하나님과의 사이에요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교만하게 되고요. 스스로 망령된 제사를 지내기도 했고요. 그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신앙심도 급격히 떨어지게 되고요. 범죄 후에도 그는 끝까지 회개를 했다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 것으로 보아서 아마 그는 자살할 때까지요 회개를 하지 않고 아마 그렇게 자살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 그의 말년은요 너무나 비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귀신 들림으로 그렇게 그는 고생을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요 세 아들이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직접 목도를 하고요. 그도 결국 자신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져서 그는 자살을 하고 맙니다. 그 후에 사울왕의 가문이 번성했는지 멸절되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찾아보았습니다. 사울왕의 뒤를 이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통치할 때 말입니다. 자그마치 3년 동안이나 큰 가뭄이 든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긴 흉년이 계속되자 다윗 왕은요 성소에 가서 제사장한테 물어봅니다. 원인이 도대체 무엇이냐고 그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때 제사장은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말하기를 사울이 죄 없는 사람들의 피를 너무 많이 흘렸는데 그 피를 아직 갚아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줍니다. 이를 들은 다윗 왕은요 3년 가뭄의 원인으로 그렇게 신탁을 이용해서 사울의 손주와 외손주 등 자그마치 7명을요 사울과 원수관계인 그 기브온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그렇게 완전히 제거를 하고 맙니다. 다윗이 정략적으로 제거했는지 아닌지는 다윗 왕만 아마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마음만요, 그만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우리는 정략적으로 제거했는지 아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사울왕의 가문요 이렇게 완전히 멸절되고 말았다고 기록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자성어로 말한다면요 멸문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울왕을 통해서요 교훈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도요 하나님께 범죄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그 죄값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기 때문에 누구도요 교만해서는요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범죄 후에 회개치 않으면은요 아무리 하나님이 선택한 그런 대단한 인물이라 할지라도요 예외 없이 그 말로가 아주 비참하다는 겁니다.
사울왕의 일생과 그의 후손들이 멸절한 그 역사적 기록을 조사하고 연구하면서요, 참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우리 개개인들도요, 사실 신앙의 경주에서 끝까지 잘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끝까지 잘 가지 못하고요, 우리 주위에는요, 넘어지는 그런 경우가 흔히 봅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때는 광화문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도요, 뜨겁게 기도로 달군 그런 입지전적인 그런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요, 정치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대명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며 사죄하고 곤혹스러워하면서 피하는 그런 대명사의 주인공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요, 넷플릭스 그 나는 신이다 여 사이비 집단과 비교를 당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추문까지 나돌고 있는데 해명이라고 그 내놓는 것이요, 너무나 미흡한 그런 해명을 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며 정말 안타까움만 더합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배도로 얼룩진 한국교회가 나왔으니까요, 우리 모두의 공동 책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일찍 손절하고 정리를 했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습니다. 제가 이분에 대해서 분별해 드릴 때 말입니다. 그 비난의 화살이 그래도 한국교회에 덜 돌아오게 하려면 빨리 손절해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그렇게 한국 그 중심교단들에게 그렇게 제가 주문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직도 여전히 원로들로부터 그렇게 무한지지를 받고 있고요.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그런 중심교단, 그런 큰 교단으로부터 아직도 그 미온적인 그 스탠스를 취하는 바람에요, 결국은 이 지경까지 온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결국은 그 책임으로부터 한국교회가 자유롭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게 욕을 같이 먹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자유롭지 못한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배도와 온갖 죄악으로부터 오염되어 있고 분별력과 자정능력까지 현재 상실한 한국교회가 얼마나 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될지 정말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현상을 바라보면서 한국교회의 회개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요, 한국교회는 더 아픈 매를 분명히 하나님께 맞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당사자에게는요, 사자성어가 보였습니다. 여전히 배도의 중심에서 회개를 모르는 한국교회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아마 더 아픈 매를 맞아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중보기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왕의 교만과 범죄로 인해서 그 후손들까지 그렇게 멸문지화를 당한 성경적인 교훈은요, 하나님께 대한 범죄는요, 개인이든 단체이든 한국 교회이든 그것이 나라이든 예외가 없이 적용되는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와 일맥상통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끝까지 회개치 않으면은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개개인이든 단체이든 한국 교회이든 이 나라이든 범죄에 대한 일은요, 반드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아직은요, 이 나라가, 한국 교회가 우리 개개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회개 기간이요, 조금이라도 더 남아있기를 저는 바라봅니다. 이미 회개가 늦은 것이 아니기를 저는 오늘도 간절히 바라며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중보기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